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제가 몇 번의 영상을 통해서 문재인 정부 당시 제대로 수사가 안 됐던 부분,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그 혜경궁 김씨가 김혜경이다. 이거는 경찰이 그때 명확하게 수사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이상한 이유를 들어가지고 검찰이 그때 당시 기소를 안 했죠. 불기소로 이제 끝이 났었고요. 그리고 또 이재명이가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했다라고 하는 명명백백하게 그 시도가 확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김명수 대법원 체제에서 같은 경우는 이재명에 대해 가지고 7대 5로 무죄로 그때 파기환송을 시켰었습니다. 저는 정말 아직까지는 우리가 힘이 없은 뭐 그런 상태입니다만 나중에 제대로 된 우리가 힘을 갖게 됐었을 때 이렇게 잘못 결정이 내려진 부분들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다시 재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이재명의 옆집과 관련된 문제인데, 옆집이 이게 왜 중요하냐, 이게 뭐 GH 합숙소로 쓰였든 말든 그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선거법이라고 하는 게 어마어마하게 이게 세거든요. 만약에 공식적으로 장소 같은 거를 선거 그 기관한테 허락을 받지 않고 신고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비공식적으로 선거 캠프로 사용하게 된다. 바로 그냥 날아갑니다. 그냥 목이 날아가는 거예요. 직 자체가 그냥 날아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뭐 벌금만 100만 원 이상 선고받는다. 그거만큼이나 굉장히 셉니다. 만약에 그러면 이재명의 옆집을 GH가 합숙소로 그런 식으로 등록을 해놨는데 정작 합숙소로 썼던 것이 아니라 이재명의 비공식적인 선거 캠프로 사용하게 됐다라고 한다면은, 그게 드러났다라고 한다면 이재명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대번에 그냥 무슨 뭐 대통령이 됐다라고 할지라도 날아갈 수가 있는지는 법률적으로 따라봐야 되겠지만 대통령이 아니라 다른 선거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 피선거권이 박탈되게 된단 말이에요. 피선거권이 박탈이 되게 된다면 지금의 이재명이 있겠습니까? 국회의원 됐겠습니까? 당대표 됐겠습니까? 그냥 뭐 이거 뭐야, 뭐 찌꺼기 같은 놈 하고 그냥 저리 치우고 말겠죠. 민주당이 먼저 그런 식으로 저리 치우고 말지 않겠습니까? 그만큼이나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사안이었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경기 남부경찰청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 옆집에 대해 가지고 너무나 명명백백하게 이게 비공식적인 합숙소로 쓰였다라고 하는 게, 비공식적인 선거 캠프로 쓰였다라는 게 보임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그때 내사 종결 처리를 했습니다. 불송치로 끝을 냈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왜 그 옆집이 비공식적인 선거 캠프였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인지 그 이유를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그 김혜경 씨 집에다가 배소현과 조명현 선생님이 계속해가지고 먹을 것을 갖다가 날랐었죠. 그렇죠? 근데 그 두 사람이 의문을 가졌던 게 있습니다. 이재명 같은 경우는 밖에서 이제 밥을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김혜경 씨가 집에 혼자 있어. 그리고 이제 맥시멈을 해봤자 아들 둘이 있으니까 셋이란 말이에요. 그럼 세 명에서 음식을 시킨다. 몇 인분 시키겠습니까? 한 5인분 더 많고 사실 그냥 3인분 시키거나 4인분, 5인분 이 정도가 맥시멈이겠죠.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10인분을 시킨단 말이에요.
이게 암만 생각해도 이게 납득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음식을 배달했던 그 배소연이조차도 이게 납득이 안 됐던 거예요. 그 두 사람의 대화를 갖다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희 자료 보여주시면은 배모 씨가 뭐라고 합니까? 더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동호가 그 아들이 밥을 안 준다라는 거예요, 엄마가. 그래서 내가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내가 저기 음식을 몇 번을 올라다 줬는데 왜 그거를 안 먹고 치킨을 먹고 있는 거냐. 그랬더니만 이제 그 조명현 씨가 왜 거기서 그걸 먹고 있지? 그 배모 씨가 뭐해? 내가 그랬더니 엄마가 밥을 안 줘가지고 엄마 몰래 사서 먹고 있는다 이럽니다. 다음 것도 보여주시면, 아 집에서 그러면 왜 안 먹냐라고 조명현 씨가 물어보니까, 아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올린 게 몇 갠데 왜 엄마가 밥을 안 준다라는 거냐. 다음 것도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럼 그렇게 많이 올라갈 이유가 없지 않냐. 그렇겠죠. 아들한테 밥을 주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왜 도대체 10인분 이런 식으로 올리겠습니까? 그래서 배소연 씨가 그 말을 듣고 더 황당했다니까. 지금은 별로 안 시키는데 그때 그 맛있는 한우 고깃집, 다음 거 스테이크용으로 잘라갔던 거, 응, 안심용 하는 거, 그거를 갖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렸었는데 그거 누가 다 처먹었냐 이겁니다. 다음 거 보여주시면, 그래서 집에서 잔치를 하냐 친구를 부르냐 그랬더니 집에는 또 아무도 안 온다라는 거예요. 왜? 사람들한테 말 나올까봐 사람도 안 부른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배소연 씨가 미스테리라고 하면서 계속 보여주시면, 사모님이 진짜 양이 많으신 것 같다 드시는 거 보면, 근데 그게 말이 안 되죠. 그렇다고 해서 뭐 10인분을 막 처먹겠습니까? 그랬더니 배소연이가 기생충이 있다라고 생각해 라고 하면서, 아니 나는 분명히 다른 남자친구가 있든지 밑에 사는 기생충이 있든지 뭐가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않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김혜경 씨 혼자 초밥을 갖다가 10인분 먹는다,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 모르는 사이에 무슨 혜경궁 김씨 아이들로 유튜브에서 막 먹방 찍고 있었습니까? 김혜경 씨가 얼굴 가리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밑에 뭐 기생충이 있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것이고, 남자친구가 있다, 이거는 잘 모르겠지만 그것도 말이 안 된다고 우리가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김혜경 씨. 그건 말이 안 된다고 봐야 될 거고, 상식적으로 그러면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 그렇죠. 10인분 가까이를 받아가지고 누구랑 나눠 먹었다? 옆집에 있는 합숙소에 있는 사람들과 나눠 먹었다. 이렇게밖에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왜 그럼 미쳤다고 합숙소 사람들이랑 그거를 나눠 먹겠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뭐니까? 우리 남편 이재명의 선거를 도와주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사진 보여주시면 바로 여기에서부터 뭐가 시작이 되는 겁니까? 이재명의 옆집 미스테리가 시작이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GH라고 하는 곳이 어떤 곳이냐? 경기 이제 주택공사죠. 그렇죠? 거기 이제 사장을 맡았던 사람이 누구냐? 사진 보여주시면은 바로 이 이재명 옆에 있는 이헌욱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리틀 이재명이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이재명의 최측근으로 분류가 됐던 사람인데, 아무리 우리가 이게 뭐 우연의 일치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혜경궁 김이랑 그 다음에 이제 김혜경 씨의 우연의 일치라고 하는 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분당에 있는 그 많은 주택 가운데 고르고 고르고 골라가지고 하필이면은 옆집을 갖다가 이재명 옆집으로 그게 들어간다?
이재명의 최측근이었던 이현욱이가 경기주택공사 사장이었을 때 그때 당시에 그 많은 분당의 아파트 가운데 동호수로 따지면 이게 무슨 뭐 수만 수십만 세대가 되는 거 아닙니까? 수십만 분의 1의 확률이 하필이면 이재명 옆집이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심지어 그때 당시에 경기주택공사에서 그 합숙소를 관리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전영수 씨입니다. 전영수 씨 아시죠? 전영수 씨가 어떤 분이에요? 이재명 주변에 마지막으로 극단 선택을 하셨던 분, 대표님 이제 그만 정치 내려놓으십시오 라고 하는 유서를 남겨놓고 극단 선택을 했던 분, 이재명이가 성남시장일 때부터 비서실장으로서 모셨던 분, 그 사람이 바로 전영수 씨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비서실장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비서실장이 이재명의 그 운전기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재명이 어디 사는지, 그리고 이재명이 아침에 나왔을 때부터 모든 것들을 갖다 다 통솔하는 사람이 비서실장 아닙니까? 이재명이가 처음에 분당에 왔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사를 가지를 않았단 말이에요. 그 아파트 고지고대로 계속해가지고 수십 년 동안 살았습니다. 그러면 전영수 씨가 이재명의 집이 어딘지 모르겠냐고요. 그러면 그 전영수 씨가 경기주택공사의 그 합숙소를 갖다가 다 관리했던 분인데 그 옆집이 이재명 옆집이라는 걸 모른다라는 게 말이 되겠냐고요. 암만 생각해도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합숙소 직원들의 반응이 뭐였습니까? 그 다음 거 보여주시면은 이재명 지사님 옆집인지 몰랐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몰랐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다음 것도 보여주시면은 그 직원한테 이제 그 기자들이 질문을 하는 것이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정말로 몰랐던 것이냐? 라고 했더니 직원이 뭐라고 해요? 한 10분 정도 시간을 좀 주시면 내가 확인을 해보고 난 뒤에 연락을 다시 한번 좀 하겠다라고 했더니만 10분 있다가 전화를 겁니다. 그랬더니 반응이 뭐예요? 다음 거 보여주시면은 그 해당 직원은 시간제 휴가를 쓰고 집에 가버렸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납득을 해야 되겠습니까? 명확하게 제가 봤었을 때 이재명의 옆집은 사실상 비공식적인 이재명의 선거 캠프로 쓰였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경찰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선거법 위반이 적용이 돼서 피선거권이 박탈이 된 이재명이가 지금의 이재명일 수가 당연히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경찰의 반응은 뭐였습니까? 증거가 없다. 구체적인 증거가 없다. 라고 비공식적인 선거 캠프가 아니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뭔가 이게 무슨 뭐 카드 내역 같은 걸 확인을 해본다든지 그 합숙소에 있던 직원들의 내역 같은 걸 확인해 본다든지 카드 사용 내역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본다면 충분히 우리가 확인할 수 법도 한데 그거를 갖다가 증거가 없다. 가봤더니만 그냥 뭐 집인던데 그냥 뭐 합숙소던데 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종결 처리했다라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하루라도 빨리 검찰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금 수사를 해야 된다. 공소시효가 사실상 지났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 왜? 이현욱 같은 경우는 배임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아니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배임 혐의라고 하는 게 뭔데요? 합숙소를 갖다가 거기에다가 이상하게 합숙소를 갖다 잡아서 회사에 손해를 끼쳤다라고 하는 것으로 경찰이 그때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시켰단 말이에요.
아니 그러면 애당초 거기가 합숙소로 지정이 됐다라는 게 불법적인 사항이 있다라는 것인데 왜 거기를 그러면 합숙소로 지었냐? 왜 합숙소로 거기를 정했냐? 그 목적에 대해서도 당연히 수사가 이루어지고 그것 또한 유죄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합숙소를 거기로 정했다라는 것은 죄가 인정이 된다라고 보면서 정작 그거의 의도는 파악하지 않았던 경찰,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내버려 둘 수 있겠습니까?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한 재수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